조리, 이게 쉽게 말해서 레시피죠. 레시피도 마찬가지예요. 레시피도 어, 통제할 수 있을 것 같지만 통제가 안 돼. 예를 들어서 음, 제가 있던 곳은 다 센트럴 키친 이런 데서 어, 만들던 곳이에요. 그럼 뭐 충북 뭐 이런 어딘가에 가면 큰 센트럴 키친이 있어서 거기서 막 밤새도록 만들어서 빵도 죄다 거기서 만들어가지고 새벽까지 차들이 뭐 수백 대가 들어와서 빵을 싣고서 뭐 전국으로 쫙 나가가지고 받아가지고 저 굽고 뭐 그냥 밥 저 뭐 레스토랑 이런 데서 나가는 밥이냐 고기냐 다 만들어서 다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 경쟁사가 나왔어. 경쟁사가 나왔는데 비슷하게 만들고 싶어. 그럼 어떡하죠? 거기는 직원 빼가면 끝이야. 월급 더블만 주잖아요? 다 가져가. 그래서 누가 훔쳐가려고 훔쳐간다기보다는 누가 저거 배워야겠다라고 마음 먹잖아요. 그럼 그대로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 물론 그렇다고 일부러 줘라 그런 얘기를 하는 건 아니고 어, 내가 아무리 지키려고 해도 어, 지킬 수 없을, 지킬 수 없을 수 있다라는 거를 염두에 두시고 믿을 수 있는 사람, 믿을 수 있는 절차, 믿을 수 있는 법적 그 규정 이런 거를 만들어 놔야 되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져나갈 수가 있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레시피가 됐건 무슨 노하우가 됐건 기술이 됐건 뭐가 됐건 빠져나갈 때 빠져나가더라도 내가 더 개발한다. 그래서 나가도 채운다. 이 관점을 가져야지 돼요. 통장, 회사 통장 보면 돈이 나가지만 벌어서도 채우면 또 증, 증가하게 되는 거죠. 이 관점을 가져야지 돼요. 노하우 뺏기는 게 싫어서 쉽게 말하면 뺏기는 거죠. 내가 만들어 놓은 이런 뭐 특정한 음식에 대한 아주 한식입니다. 아주 고전적인 한식인 거고, 이 집은 한, 한식이 아주 유명한 집이에요. 나름의 레시피가 있고 한국에서 아주 유명한 한식집이에요. 근데 이걸 대량 생산을 해서 뭐 홈쇼핑도 해야 되고 막 이래서 어떻게 할까? 지금 대, 물어보신 대표님 생각이랑 똑같이 레시피 나가는 것도 겁나고, 그렇지만 대량 생산을 안 할 수는 없고 매출은 올려야 되고 막 섞여 있어서 고민 고민하다가 아주 그 오래된, 오랜 동안 일을 해왔던 회사랑 독점 계약을 맺었어요. 그럼 말로는 어떻게 됐을까요? 어, 서로 약속을 지키자. 글도 썼어. 그래서 사인도 해가지고 뭐 레시피를 빼가지 않기로 약속한다. 이를 어겼을 시는 어떻게 한다. 이게 다 했어.
시간이 몇 년 지났어요. 근데 그 회사에서 자체적으로 만들어서 다른 데 유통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약속을 했는데 자기 자체로 만들어서 다른 고객을 대상으로 판매를 시작했어요. 그러면은 상대방이 법을 약속을 어긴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불행하게도 이분은 아무 일도 못했어요. 그 이유는 뭐냐면은 그 회사랑만 계약을 맺었거든. 그러니까 이 회사를 고소하거나 뭔 일이 벌어지면은 그분 사업도 못하게 하지만 나한테도 수급이 안 돼. 이런 문제가 생겼어요. 이게 일 번 문제. 이 번 문제. 소송이 들어가고 막 이러잖아요. 그럼 다른 문제가 생겨. 무슨 문제가 생기냐? 그게 저 사람의 기술이냐 아니냐를 증명해야 되는 거예요. 소금을 예를 들어서 일 그램을 넣어야 되는데 영 점 팔 그램을 넣었어. 이거는 같은 레시피냐 다른 레시피냐. 끓일 때 십오 분을 끓이는데 십칠 분을 끓여. 그건 같은 레시피냐 안 같은 레시피냐. 이러한 사소한 문제가 계속 벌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리한 싸움이 되는 거야. 그러면 먼저 생각할 거, 독점 계약을 하지 말아야겠다. 그럼 여러 군데를 해야겠다. 그러면 그쪽에서 내 레시피를 빼나가는 걸 또 막을 수가 없나? 아니, 한 놈도 관리 못 하는데. 두세 놈이 그 짓을 하면은 그거 어떻게 막을 거야? 야, 너 왜 우리 레시피 뺏겼냐? 우리는 당신 레시피를 안 뺏겼는데요. 무슨 소리야? 똑같은데 달라요. 깝시다. 여기는 오 분, 여기는 칠 분. <laughs> 여기는 소금 일 그램, 여기는 소금 영 점 팔 그램. 여긴 고추장 무슨 뭐 저 춘천에서 나오는 고춧가루, 여기서는 뭐 안양에서 나오는 고춧가루 다르다. 그럼 뭐라 그럴 거야? 그 알 수 없는 상태가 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꿔 말하면 오늘, 오늘 수업에서 한 거죠. 가성비로 시작해서 브랜딩으로 가야 돼요. 가성비에서 브랜딩으로. 그러니까 추 대표님이 내가 만든 조리 레시피를 지키는 것을 허투리 하면 안 돼요. 그거는 물론 열심히 잘 관리를 해야겠지만 어느 순간에는 내가 원하지 않는 결과가 벌어질 수 있다 라는 걸 염두에 둬서 레-, 레시피 자체에 대한 업그레이드를 계속 또 해주셔야지 되는 거고, 또 법적인 그 규칙도 잘 만들어서 상대방이 나를 속이거나 배신을 하면은 법적인 절차에 의해서 막을 수 있는 노력도 해야 되고, 하지만 그것도 막상 닥치면 쉬운 일은 아니다. 그러면은 남는 건 뭐예요? 브랜딩이에요, 브랜딩. 추 대표님이 갖고 있는 그 브랜딩으로 고객을 확보하고 매출을 유지하고 그런 관점으로 넘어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한 일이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지금과 같은 에스프레소 머신을 이용한 커피 내리는 거는 스타벅스에서 시작했어요.
그럼 스타벅스 말고 그 옆에 있는 다른 뭐 온갖 커피숍들 많죠? 그러면 스타벅스에서 이쪽을 레시피를 카피했다고 신고를 했어요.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다른 데는 다른 얘기를 할 수 있어요. 그게 왜 너네 레시피냐? 우리는 에스프레소 기계가 다르다. 너네는 삼 초에 내리지 우리는 삼 점 오 초에 내린다. 그게 뭐가 다른 거냐? 엄청 다른 거다. 압이 다른 거고 온도가 다른 거고, 어? 내리는 방식이 다른 거고 필터가 다른 거고 다 다른 거다. 이렇게 얘기한다고. 뭐 할 말이 없는 거야. 그럼 더 올라가서 이태리에 있는 회사에서 스타벅스한테 얘기해. 너네는 우리한테 안 뺏겨갔냐? 그럼 스타벅스는 또 이태리에 가서 본받아온 거보다. 그럼 이태리 가는 거야. 그럼 남아프리카 공화국에서 너네는 우리 거 안 뺏겨갔냐? 우리가 커피 내리는 거 봐서 너네가 기술한 거지? 이런 일이 벌어지거든요. 그래서 기술을 관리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데 기술 관리보다는 제조 방식에 대한 관리가 더 어려워요. 레시피는 기술이라기보다는 제조 방식이거든요. 그 어떻게 만드느냐, 어떻게 보관하느냐, 어떻게 숙성시키느냐, 뭐 뭘 섞느냐 이런 제조 방식에 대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은 특허나 보호를 받는 게 상대적으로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까지 하시고, 어, 그것보다는 사람들의 기억을 관리하면서 브랜드 관리를 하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중간계 수업에서 그 감각 경험 수업 다 하셨잖아요. 똑같은 와인도 브랜드를 달리하면은 사람들의 맛이 달라진다고. 가격을 달리하면 맛이 달라진다고. 그러면은 다시 돌아온다 그러면은 추 대표님이 만드신 그 레시피가 이름을 달리 붙이면 사람들 입에서 느끼는 식감이 달라져요. 방식을 달리, 그, 뭐 공장이나 브랜딩이나 이런 걸 달리하면 식감이 달라져요. 가격을 바꾸면은 맛이 달라져요. 그러니까, 아, 사업을 키우실 거냐 말 거냐, 이게 의사결정의 일 번입니다. 나는 레시피 뺏기는 게 너무 싫어. 그냥 혼자서 조용히 할래. 그럼 안 하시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나는 사업을 키울 거야 라고 하면 키우는 쪽으로 의사결정을 해야지 돼요. 그럼 키울 때 벌어질 수 있는 문제점이 있죠. 레시피를 누가 카피하면 어떡하지? 이것도 있지만 사업이 크잖아요? 그럼 추 대표님 회사에 회계 담당자를 뽑아야 돼요. 그럼 회계 담당자가 또 중간에 돈 띵까먹고 도망가면 어떡하나? 그런 문제도 또 골치 아픈 거야. 또 원료 담당자를 또 해야지 돼. 원료 담당자가 원료 구매한다고 해놓고선 돈 가지고 도망가면 어떡하나? 이런 문제가 계속 벌어져요. 이건 어떻게 할 재간이 없어. 더 놀라운 거는 사업이 커지면 이런 일은 마치 감기처럼 따라와요. 원래 있는 일이야. 그래서 백 퍼센트 막으려고 생각하시는 거는 원래 불가능한 얘기고 어느 정도는 있을 수 있다. 그 일이 벌어지더라도 나는 진보한다, 전진한다, 이런 관점을 가지고 레시피도 어, 막지만 누가 카피하면 할 수 없는 거고, 또 다른 레시피 만드는 거고, 또 다른 레시피 만드는 거고, 또 다른 방식 만드는 거고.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고객, 고객의 기억을 조율해서 맛이 살짝 바뀌어도 계속 구매할 수 있게. 그러니까 맥락에 따라서, 브랜드에 따라서, 구매 상황에 따라서, 뭐 시기에 따라서 다 바뀌는 거거든요. 그래서 레시피에 대해서 너무 어, 고민하시기보다는 음, 그것보다 사람의 기억은 물리적인 레시피를 뛰어넘는다. 그래서 브랜딩을 만드시는 관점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하다 입니다. 그래서 너무 어, 레시피를 지키는 건 좋은데 제가 볼 때는 레시피의 이름을 짓고 그 이름을 알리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그 레시피 같은 거는 걸어 놓으면은 그 자체 그 레시피에 대한 특허 때문에 남들이 안 들어오는 것보다는 아, 그게 있구나 라는 거를 보고 일반 고객이 그 회사의 그 브랜드의 품질, 철학 이런 것을 인정해 주는 것이 더 큰 의미가 있는 거죠. 그렇겠죠? 예를 들면 봐볼게요. 우리나라의 최초의 삼양라면이 계란 그 닭, 닭 무슨 라면을 만들었어요. 뭐 계란탕 라면인가? 뭐 이런 라면을 만들었어요. 옛날에 하얀색 투명한 라면 들은 거. 그걸 보고 롯데라면이 쫓아했다고. 형님 먼저, 아우 먼저. 그래서 쫓아했다고. 그러면 이거 레시피 카피지. 여기서 먼저 한 거니까. 그럼 여기서 뭐랄 거야? 무슨 소리냐? 우리 일본에서 갖고 온 거다. 그럼 또 바뀌는 거야. 그래서 이 특허라는 거는 정말 애매모호한 거예요. 그래서 특허가 세 가지가 있어. 첫째는 기술에 대한 특허. 두 번째로는 제조 방식에 대한 특허. 세 번째 이름에 대한 특허. 디자인은 이름에 대한 특허랑 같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럼 기술에 대한 기술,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뭐 이리디움을 가지고 만든다라든지 우라늄을 가지고 만든다라든지 뭐 이런 거 있죠. 반도체 기술이라든지 확실한 기술에 의한 특허는 비교적 보장이 잘 돼요. 그렇지만 제조 방식에 대한 특허만 해도 방식이 다 달라. 그래서 기술에 대해서 특허를 보장받는 것은 비교적 용이하고 제조 방식에 대한 것을 보장받는 것은 기술에 대한 특허보다는 조금 어, 보장성이 떨어져요. 하지만 이제 막 싸움이 들어가면 뭐 이제 싸움을 해서 이길 수는 있겠죠. 상표에 대한 것도 과거에는 상표를 먼저 갖고 있는 사람에게 우선권을 많이 줬는데 요즘은 그렇지 않은 추세예요.
예를 들어서 삼성이라는 이름을 삼성이 갖고 있어. 그러면은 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삼성 잉크사를 만들었어요. 삼성 정수기를 만들었어. 뭐 삼성 커피를 만들었어. 그러면 삼성전자에서 삼성 거를 갖고 있지만, 야, 그러면 종이컵도 뭐 다 너네가 만들 거냐? 이렇게 되는 거겠죠? 그래서 어느 한 사람이 배타적인 브랜드 권리를 다 갖게 하는 것으로부터 조금 여유로워졌어요. 그래서 조건만 맞으면 다 쓸 수 있게 특허가 잘 나와 있나 보다. 그건 좋은 거지. 안 그러면 뭐, 뭐 갤럭시 이런 말을 옛날부터 쓰던 말을 어떤 사람이 특허를 내버리고 있으면 하나도 못 쓰는 거잖아요. 그럼 그건 타당한가? 그렇지 않다라고 바뀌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앞으로 더더욱 중요해지는 거는 고객과 그 브랜드에 대한 기대와 연상, 그런 것을 통해서 사업을 진행하는 것이 보다 유리하다. 그렇게 보시는 게 맞습니다. 너무 레시피에 신경 쓸 필요는 없으시다. 남는 거는 키울 거냐, 보호할 거냐. 그것에 대한 판단이 있다. 사업을 키우려면은 사람, 파트너, 제도를 믿으셔야지 돼요. 그렇지 않은다면은 믿고 맡길 재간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사실 저는 이제 중간계 캠퍼스를 듣지 않았다면 지금 저의 일을 하고 있지 않았을 겁니다. 팀원들은 일곱 배, 매출은 스무 배, 무에서 유를 만났기 때문이죠.
신 박사님을 만난 지 육 개월 만에 지난해 동월 약 두 배 매출이 되어 있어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중간계 수업을 통해서 가장 크게 얻은 것은요, 마인드 셋업입니다. 지금 왜 이 일을 하고 있는가에 대한 업의 본질을 재정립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저는 신 박사님 백천비 수업을 듣고 천만 원의 자본을 가지고 천억 비즈니스 여정을 준비하고 있는 조일호입니다. 감사합니다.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 중간계캠퍼스.